예,
계란찜기.
어떻게 보면 아이디어 상품이고 요즘 바쁜 사람들 급하게 계란 그 쪄서 먹고 싶을 때 이만한 게 또 없는 것 같아요.
네.
예.
단백질 하루에 계란 두 개만 먹어도 건강하다.
어, 이제 저도 좀 운동을 하지만, 어, 계란을 하루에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먹으면, 어, 보시면은 이제 여섯 개 정도 들어가겠죠?
네. 아.
여섯 개나 일곱 개. 예.
하나, 둘, 셋, 넷, 일곱 개가 여기 들어가는.
넷, 넷, 예, 네네. 그래서 요거는 요만큼 물을 받아갖고, 이제 여기다가 집어넣으면, 이제 여기 이제 물이 차거든요.
네.
물이 차면, 이게 없으면은 물을 뭐 넘치게 할 수도 있고, 또 막 모자르게 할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요만치 받아갖고, 여기다가 넣고, 예, 그거예요.
네. 아, 이 컵의 용도가 뭐, 저는 계란 올려놓는 컵인가 했습니다.
<laughs> 어, 예, 예.
그런데 물 붓는 용도네요.
물 붓는 용도. 딱 정량의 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물이 넘치거나 모자라거나 이런 게 없어서 계란이 할 수가 있거든요. 물이 없을 경우에.
아, 그렇군요.
여기에 물을 요만큼 받아서 여기다가 부어, 여기까지 딱 이제 요걸 집어넣었을 때. 근데 이게 없으면은 물을 그냥 붓거나 하면 모자라거나 넘치거나, 예, 그런 경우를 방지하기 위해서 요 제품이 있는 것 같고요.
네. 맞아요. 그렇죠. 와.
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 계란을 넣으시고, 계란도 항상 꼭 한번 씻어 주시면 또 위생적으로 계란 껍질은 꼭 한번 씻어 주셔서 삶을 때, 그 다음에 예, 예, 그러면 일단은 균이나 이런 거 예방할 수 있어요.
어? 요? 아, 삶기 전에 꼭 씻어야 되네요.
씻어야 된다는 거 알면서도 그냥 급하니까 그냥 먹는 경우도 많거든요.
맞아요. 들어는 본 것 같아요.
예, 이물질이나 이런 게 많이 묻어 있으니까 닭 농장에서 다 씻지는 않거든요.
네. 네네.
그냥 털어서 이렇게. 근데 가끔 가다 보면 뭐 닭털도 묻어 있고 뭐 약간 그 핏기도 묻어 있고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.
맞아요. 네.
그러니까 그런 거를 어, 예방하기 위해서.
계란 이제 꼭 씻고 우리 먹을까요?
예.
이렇게 계란찜기, 우리가 일상에 바쁠 때 계란 두 알은 진짜 건강에 너무 좋은데 그것마저도 우리 못 먹고 있잖아요.
아유, 최고죠. 그러니까요.
그런데 이 계란찜기 하나면 바쁜 일상에 건강을 챙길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니까 요것도 강추합니다.
최고입니다. 네네. 네.